콘반은 예약 웨이팅이 정말 긴 집이라서 보통 여기 오셔서 테이블링 어플을 이용해서 등록을 하시면 카톡으로 보내주는데, 테이블링 어플을 까시면 원격 줄서기가 가능해요. 첫 메뉴로는 이제 치킨 가라아게가 나왔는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콘반에서 딱 튀김의 퀄리티, 튀김의 수준으로만 봤을 땐 제가 생각하기에 이 치킨 가라아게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소스도 보시면 여기 약간 살짝 걸쭉한데 들어가는 재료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유즈코쇼, 마요네즈, 그 다음에 스리라차, 머스타드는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내가 그것까지 정확하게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먹어보면 음, 반칙 같은 맛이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나왔으니까 어, 치킨의 육즙을 잘 살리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양념을 하시고 숙성을 시키는 기간, 그 기간에도 식감이 결정되기 때문에 거기서 좀 비밀이 있지 않을까, 제가 생각에는. 음. 콘반 후기를 보다 보면 튀김과 고기가 분리됐다, 튀김이 젖었다, 이런 말들이 많이 보이는데 사실 그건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같이 나온 옆에 양상추, 양상추에서 흘러나온 수분이 돈까스 자체에 묻어서 젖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육즙 자체 때문에 젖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 육즙 때문에 젖는 경우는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일본의 에페, 나리쿠라 여기 두 군데 가봤는데 거기도 젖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이 두 번째 수분 같은 경우는 그냥 빨리 드시는 게 답이다. 그래서 저는 정식 메뉴가 나오면 샐러드와 돈까스를 조금 이렇게 멀리 분리시켜 놓고 먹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소금을 뭐 여기다 뿌리고 뭐 이렇게 먹던데 그냥 돈까스 위에 자체에 뿌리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제가 보기엔. 요즘은 로즈마리 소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두껍기 때문에 더 많이 뿌리셔도 괜찮습니다. 짤 것 같죠? 어, 소금은 적당히. 표면을 보면 살짝 핑크색이 보입니다. 그 또 많은 분들이 이거 안 익은 거 아니냐, 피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피는요 헤모글로빈이고 육즙은 미오글로빈이라서 살짝 성분이 다릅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되고요. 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튀김은 부드러움에 초점 맞추신 편이고 표면이 살아있어요. 튀김 하나하나가 살아있어서 약간 뭐랄까 입체적인 느낌을 준다고 할까요? 그래서 튀김 자체가 입, 입체적이고 바삭바삭한 편에 속합니다.
음, 너무 맛있다. 콘반의 등심의 특징은 특로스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어쩔 때 특로스가 우연히 나오기도 하고 어쩔 땐 그냥 안 등심 부위가 나오기도 합니다. 특로스라 하면 중간에 핑크색 부분이 더 있어서 가브리살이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있으면 그린라이트죠. 보시면 형태도 다르죠. 아까 안심은 둥그런 편이었는데 얘는 이렇게 길다란 형, 직사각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마찬가지로 튀김의 질감이 엄청 살아있어요. 입체감이에요. 와, 바삭바삭할 수밖에 없겠네. 사실 여러분 돈까스집 오시면 여기 이렇게 맛있는 돈까스 소스가 나오긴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그래도 처음에는 소금으로 드시다가 중후반부 가시면서 돈까스 소스를 찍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돈까스 소스 맛있긴 하지만 조금 더 자극적이기 때문에 돼지고기 먹으면 그냥 일반 구이부터 먹고 그 다음에 양념갈비 먹는 것처럼 돈까스도 이 순서대로 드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금을, 소금은 조금만 뿌려주세요. 아, 사실 저희 어릴 적에 부모님이 아드님들, 아들에게 우리 돈가스 먹으러 가자 하고 병원 가잖아요. 이 정도면 바꿀 만한 맛이다. 정말 맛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도 지금 살짝 육즙에 벌써 젖기 시작했어요. 그 증거가 뭐냐? 위에는 말짱해. 근데 아래쪽이 보면 젖어 있죠. 그치? 육즙 때문에 튀김이 젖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빨리 먹는 게 최고야. 그리고 이 콘반 튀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비법인 것 같긴 한데 튀김과 고기를 이어주는 부분, 살짝 노란 부분이 있거든? 그 노란 부분이 약간 우유 맛이 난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우유에 좁게 담갔다가 뭐 그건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근데 약간 뭔가 우유의 맛이 나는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이 전 좋더라고요. 음. 사실 튀김이라는 게 많이 먹으면 질리잖아요. 근데 양이 적당히 딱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절대 적은 양은 아니에요. 단품만 시켜 드시면 부족할 수 있겠지만, 사실 돈가스 집에 와서 밥 퀄리티 따지면 그건 양심이 없는 거긴 한데, 사실 제가 뽑는 유일한 단점 중에 하나가 밥이 살짝 질 때가 있어요. 기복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오늘은 안 지네? 음.
지인들 말로는 저 장국도 엄청 맛있다고 하던데.
장국, 장국 맛있지? 장국 같은 경우는 안에 보시면 고기, 돈지루죠. 돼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돈지루 할 수 있고, 양파, 당근, 그리고 양상추, 양배추 들어가는데, 이 채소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단맛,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거 엠에스지인지 모르겠어요.
엠에스지 안 들어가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처음에 볶고 시작할 것 같아요. 약간 장국에서 산미가 느껴져요. 이게 미소에서 온 걸 수도 있겠지만 약간 볶으실 때 약간 뭔가를 하는 게 아닐까. 약간 화이트 와인도 의심해봤는데 화이트 와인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약간 그 산미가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인위적이지 않은 단맛, 그리고 산미, 안에 있는 부드러운 채소들, 고기까지 있으니까 무조건 맛있죠. 그래서 이것도 진짜 하나하나 공을 좀 들여서 만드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면 지금 안심이랑 등심, 등심을 먹었는데 하나만 고르자면.
등심 쪽. 안심은 부드럽다면 얘는 약간 탱글탱글한 질감까지도 있고 육향이 조금 더 센 느낌이 있어서 저는 등심 쪽이 조금 더 고르자면 굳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올 때마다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먹고 있습니다. 사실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도산공원이랑 청담의 물가가 굉장히 비싸다라는 거. 물론 돈가스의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콘반의 가격도 조금 비싸다고 할 수 있겠는데, 우리 평상시에 먹던 경양식 돈가스와 콘반에서의 돈카츠는 아예 다른 장르의 음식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이 정도의 가격과 이 정도의 맛을 내주니까 어느 정도 합리화가 되고요. 그래서 도산공원에서 딱 가볍게 쑥 들어가서 한 끼 먹고 나오고 싶다, 아까 제가 알려드린 예약 팁까지 활용을 하시면 금방 들어와서 웨이팅 없이 먹고 나가실 수 있어서 저는 도산공원에서 정말 딱 한 끼 먹기에 좋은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거 콘반에 오셔서 정식과 가라아게 그리고 카레까지, 카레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와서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수민슐랭이었습니다.